자, 여러분들 이 강입니다. 중급 강좌 한옥 그 모델링 이 강인데, 아, 이렇게 이제 유명한 학사제라고 하는 절이 집이 있는데, 이 집은 개인 집인데도 회사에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멋있죠. 이런 집에 살고 싶죠. 근데 사실 이런 집에 산다는 것은 옛날로 말하면 영의정, 아주 판서집, 대감집들의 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어림도 없는 그런 서민들로서는 상상을 못하는 그런 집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옥마을도 사실은 그 부담스러운 집들인데, 그래도 한옥마을을 좀 참고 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이것은 이제 단층이 되어 있는 그런 그 큰 누각인데요. 그 서울 그 한옥마을에 있는 누각인데 새들이 들어올까봐 이렇게 망이 쳐져 있습니다. 이제 그런 집보다는 이런 적은 집들, 이런 집들을 보고 내부 구조를 보면서 봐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도면이 있으면 좋은데 도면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려나가야 되는데, 이 치수를 여러분들이 이제 참고를 삼아서 그리면 됩니다. 자, 이런 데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세요. 그릴 수 있는 참고가 됩니다. 어, 석가래 밑에 동그리, 동그리 돌이라고 합니다. 동그리, 동그리가 있고, 그 다음에 사각형이 있고, 또 사각형이 쭉 뻗어 있고, 밑에 마루가 있다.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거죠. 어, 뭐 보기에는 하도 자주 또 보고 시골에서 봤기 때문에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막상 입체적으로 그리려고 그러면 어림도 없습니다. 그렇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역시 그냥 보는 것과 마음의 눈으로 보는 것과 그냥 눈으로 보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제가 사람을 그리려고 해도 마음의 눈으로 보고 그 그리려고 하는 거와 그냥 보고 그리는 거하고는 전혀 틀렸습니다. 참 어려운 부분이더구만요. 자, 이제 도면을 그려야 되는데, 도면을 그리는 약식 도면을 그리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제 rectangle 사각형을 이용해서 그리는데, 어, 지금 십분의 일로 축소화시켰으니까 유닛 셋업, 치수 단위를 제가 이제 인치가 아니라 이제 센티미터로 어, 바꿔야 됩니다. 센티미터. 왜냐면 그 사실은 의미가 사실은 없는데, 에, 이, 이 한 칸 한 칸을 센티미터로 보는 거죠. 그럼 여기는 에, 십 센티미터고 여기는 크게 되면 이제 일 미터가 되는 거니까, 이제 이게 이제 십 센티미터, 크게 오게 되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일 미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좀 크게 놓고, 그렇게 하면 이제 이 스냅을 걸어서, 스냅을 걸어 가지고 vertex에 스냅을 걸어서 쓰면 좋겠지만, 그러지 마시고 그런 방법보다는 이제 그리드를 숨기시고 이렇게 하십시다. Rectangle을 그리는 거예요. Rectangle을 그리는데, 에, 에, 기둥 전강에서 기둥 네 개가 한 칸, 한 칸 집이라고 그랬죠. 우리는 세 칸 집을 지을 거니까. 자, 한 칸인데 삼십 점 삼 센티미터가 삼십삼 센티미터가 한 자입니다. 한 자인데 지금 현대화되다 보니까 자, 자수의 개념을 쓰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나라 전통적으로 삼십 센티미터 단위가 상당히 쓰기가 편리합니다.
그래서 한 치 그러면 삼 센티미터라고 이제 인식을 하고, 한자 그러면 삼십 센티미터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비율에 맞춰서, 우리 비율이 그렇게 되어 있고 몸에 정서적으로 이거 있으니까, 어, 뭐, 한 치도, 뭐, 한, 뭐, 한, 한 푼어치도 못 된다, 한 치, 뭐, 이렇게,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자꾸 하는 것은 다 이렇게 수치 개념입니다. 삼 센티미터. 그리고 이제 방이 여러분들 보면은 농 하나 넣으려고 해도 뭐, 열자 농, 뭐, 열두 자 농, 그런 게 있죠. 열두 자 농은 한 자가 삼십 센티미터니까 열두 자면은 어떻겠습니까? 삼십육, 그 삼 미터 육십 센티미터란 말이에요. 그러면 삼 미터 육십인데 열두 자 방이 돼야 되는데 보통 그 열 자, 열 자가 보통 그 아홉 자, 열 자 시골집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욕심을 내서, 어, 열두 자, 그러니까 삼백육십, 삼백육십으로 하고 또 이쪽도 삼백육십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백육십, 삼백육십, 열두 자, 열두 자 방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지만 열 자 농은 넣어도 두 자가 공간이 남겠지만 열두 자 농을 넣으면 문제가 생기죠. 왜 그러냐? 이, 이 벽의 센터선이기 때문에, 이게 벽의 센터선이다 보니까, 벽의 센터선이다 보니까 이 안쪽에 이렇게 그 기둥이 이렇게 들어서다 보면 이게 다 이렇게 대입니다. 그래서 열두 자 농을 다 못 넣는 거죠. 열다섯 자 방은 돼야 되는데 그렇게 큰 집을 짓기가 나무가 또 그렇게 큰 집을 지려면 두꺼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할 수 없고 열두 자, 열두 자 방으로 보통 기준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한 자, 한 자 집인데요. 어, 자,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복사를 하죠. 시프트 잡고 이동. 이렇게 해서 두 개. 그러면 도면 끝. 자, 집, 어, 집 세 개, 방 세 칸, 그러니까 이제 세 칸짜리 집의 도면이 끝난 거예요. 음, 끝난 거죠. 아, 그리고 여기를 안방으로 하도록 하고, 여기를 그 거실로 하고, 여기를 부엌 겸 화장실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좋겠죠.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누마루도 만들고 좋겠지만, 누마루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조금 높은 그 마루를 얘기하는데, 그런 것은 나중에 또 해보도록 하고, 우선 이렇게 대문을 먼저 하려고 했지만, 대문을 하려고 하면은 좀 재미가 또 없을 것 같아서 나중에 대문을 하도록 하고, 우선 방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도면 끝이에요. 도면. 자, 도면이 됐는데, 여기다가 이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아, 음, 도면에다가 하기가 좋은 게 이게, 이게 이 사각형 원기둥을 쓰는 데도 많습니다만은 사각형으로 쓰는 게 좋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놓고, 어, 지금 기둥, 기둥, 기둥이 보면은, 음, 보십시오. 이 보면은 이게, 에, 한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십사 센티미터, 삼팔, 이십사, 여덟 치 정도 되는 거죠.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게 기둥이 좀 크고 오라보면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집을 지탱할 정도면 되고, 또 너무 가늘어도 간장간장한 게 서 있으니까 불안하지만 너무 커도 문제가 있습니다. 돈도 비싸고 또 문제가 시야를 다 가립니다. 시야를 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하지 말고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한자짜리 기둥도 있는데 한자짜리 기둥도 쓰기도 하는데요. 한자짜리 기둥도 뭐 많이 쓰입니다만은 일반 집에서는 보통 이십사 센티미터 기둥을 쓰는 게 좋습니다. 이십사, 이십사. 좀 이게 기둥이 이렇게 적어서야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아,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다 붙였습니다. 이제 rectangle인데 이제 이 아무것도 없을 것 같지만 이제 extrude를 시켜가지고 쭉 올려 뻗치면은 기둥이 높이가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clears throat> 기둥이 만들어졌는데요. 이거를 어, 좀 더 편리하게 좀 가공을 합시다. 이게 spline으로 해가지고 어, 여기에서 create line을 하나를 이렇게 해서 하나 만들어 주고요. create line을 만들어 주고 또 어, create line을 두 개를 만들어 주면 좋은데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 주면, 자, 보십시오. 이제 이 여기에다가 자, spline에서 어, 음, 여기다가 이렇게 점 하나를 찍어줍니다. 이게 서로 이제 이 크로스 된 데가 하나 점이 생기는 거니까 제가 그렇게 한 이유가 있죠. 이거를 어, 일단 이제 빠져나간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센터에다가 만들려고 했던 거죠. 이거 벽선을 만들려고 했기 때문에 의도는. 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자, 보시죠. 이렇게 이제 기둥이 하나가 생긴 겁니다. 기둥이. 그러면 이제 요것이 이제 기준인 것이지 굳이 꼭 그, 그렇게 하려는 거 아니니까 여기 extrude 시켜버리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자, 이거를 extrude를 이백사십, 나중에 낮추면 되니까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벌써 기둥 하나 생겼죠. 그런데, 그런데 이게 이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기둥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무슨 문제가 생긴지 아십니까? 애들이 살다 보면 이게 다칩니다. 손가락에 자꾸 비고 또 배에서 피가 나고 또 부딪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다듬는 거예요. 이 부분을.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에, 이 이렇게 점들이 있죠. 이 점들을 선택해 가지고 어, 필렛을 약간 주도록 하겠습니다. 필렛을 살짝 이렇게, 에, 이렇게 원기둥까지 만들진 않고 필렛 살짝 주고, 음, 이 지금 현재 이제 이렇게 만들어졌던 요것은 쓸모가 없으니까 이미 치수를 알기 때문에 이제 지워버리면 되겠습니다. 이제 지워버리죠. 그동안 이제 썼던 거니까 이미 이제 거리를 알았는데 굳이 이게 필요 없는 거니까요. extrude를 시켜놨으니까 이렇게. 그래서 도면이 필요 없이 그 자체적으로 이제 해결을 해 라인을 이용해서 많이 잣대를 사용합니다. 저는. 그래서 제 방법을 많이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런데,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그, 이 상태로 막, 음, 어, 이렇게 넘어갈 게 아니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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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매핑 소스를 주고 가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나중에 어차피 이걸 복사해서 쓸 거니까 기둥이 이제 이미 거리는 삼 미터 육십씩 거리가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복사해서 이동해 버리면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부재들을 하나씩 만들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매핑은 어, 어차피 복사, 한옥은 거의 대칭 건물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사분의 일을 그리면 됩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사실은 공공연한 비밀인데요. 사분의 일만 그리면 됩니다. 사분의 일만 그리고 거기서가 대칭, 물론 캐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건물이 복잡한데 거의 대칭 복사, 미러 복사를 많이 사용합니다. 어, 그래야 이제 시간이 절약되죠. 만일 그 제도판에서 도면을 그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마어마한 일이죠. 그 수정 한번 하려고 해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근데 대칭, 캐드가, 맥스가 나와서, 캐드가 나와서 대칭이 되니까 얼마나 편리한지 몰라요. 그 점은 참 도와준 거죠. Extrude를 이제 닫아버리시고, 자, 이걸 그냥 메쉬로 하지만 이제 폴리로 해놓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것을 저장을 하는데요. 저장을 하는데, 이제 이미 매핑 방에다가, 매핑 방에다가 그, 어, 하나의 매핑 소스, 앞으로 써야 될 매핑 소스를 미리 옮겨 놓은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불러놓게 되면 거기에서 다시 옮겨서 이름을 바꿔가지고, 어, 매핑 소스들을 이제 정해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이제 모델링, 저는 이제 이렇게 제작을 할 때 이렇게 이제 해놨는데, 어, 이제 한옥을 따로 이렇게 하면서 이제 새 폴더 새집 이라고 했는데요. 음, 저는 어, 여러 가지 이제 집도 만들어 놨습니다만은, 음, 자주 쓰는 맵들이 이런 맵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한글로 해놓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이제 서로 예를 들어서 한 컴퓨터에, 한 컴퓨터에 이렇게 매핑 소스 이름이 똑같이 있으면 나중에 다른 컴퓨터 옮겼을 때 이름이 똑같으면 다른 그 매핑 소스하고 서로 겹쳐져 가지고 또 선호되는 그 매핑 소스의 이름에 덮어 씌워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엉뚱한 매핑 소스가 불러져 있습니다. 이름은 같은데. 그래서 어, 폴더 하나에 하나당 매핑 소스가 다르도록 그렇게 이름을 바꿔야 됩니다. 어, 보면은 음, 제가 여기다가 새 폴더 하나를 더 만들겠습니다. 뭐라고 짓냐면 음, 강의 한옥이라고 이제 삼 칸집이라고 짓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그래서 이 맵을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복사해서 어, 그냥 그 여기다 집어넣는데요. 어, 제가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이제 이름을 어떻게 바꾸냐, 이제 에이씨디씨가 참 편리합니다. 그래서 에이씨디씨에서 저는 그런 작업을 많이 하는데요. 어, 여기에서 이렇게 다 선택을 해가지고 보면은 이제 rename이 있습니다. Rename, 이름을 바꿔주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어, 여기다가 삼, 삼 칸 한옥, 삼 칸 한옥이라고 이렇게 해서 이름을 이제 rename을 했습니다. Rename을 하게 되면 이제 다 삼 칸 한옥으로 바뀌었죠. 그러면 서로 이제 이게 그 섞일 일이 없죠. 다른 데에서 섞일 일이 없기 때문에 필요한 것이 있으면 더 추가해서 오면 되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있던 이런 자료들을 제가 이제 아, 세이브를 하는데, 어디다 세이브를 하느냐? 음, 아까 갔던 D 드라이브의 제작에 한옥에 한옥에 삼 칸집 있죠. 여기에다가 음, 어, 삼 칸 한옥 일이라고 해서 먼저 집어넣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 어, 기본 도면 강좌니까 그 소스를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서 이제 매핑 소스를 제가 불러와서 하나씩 매핑을 해버리죠. 자, 가끔 그 방금 한글로 썼기 때문에 이제 영문 키가 안 먹힐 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자, 여기에서 비트맵 들어가 가지고 또 들어가서 다시 예, 좀 복잡하긴 하지만 일단 한번 해놓으면 계속 그렇게 따라옵니다. 음, 이렇게 어, 미리 보기 가가지고 어떤 게 기둥으로 좋겠느냐, 저는 이런 걸 기둥으로 많이 씁니다. 어, 가끔 이제 이렇게 그 해서 매핑이 잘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 이걸 풀고, 어, 풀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장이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또 비트맵, 또 미리 보기, 아, 또 요것을 써보죠. 이렇게 두 번째 들어왔죠. 아까 아침에 그런 화면이 나왔던 것은 애니메이션이 되는 때 쓰는 것이기 때문에 가끔 저도 실수를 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매핑이 안 된다, 왜 이러냐, 에러가 있는 거 아니냐, 다시 깔았다 지웠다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여러분들은 그런 실수 없도록 어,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팁으로 다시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기둥, 기둥을 이제 음, 보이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음, 뭐 이거야 여러분들이 다 아시니까 그러지만 유브이더블유 map 이렇게 해가지고 박스로 만들어 놓으면 이게 이제 기둥 모양이 됩니다. 자, 이걸 collapse 시키시고, 자, 기둥이 하나 됐죠. 음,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중요한, 이 아까처럼 이제 그림을 한번 볼까요? 한옥마을의 그 집들을 한번 보시죠. 음. 보면은 이, 이 집들이 보면은 이렇게 에, 이 기둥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러다 보니까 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확대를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도리가 있죠. 도리에 추녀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추녀집을 만들 것인데요. 어, 이렇게 하려고 보면 어, 이런 모양이, 그러니까 기둥보다는 어, 여기에 이제 보가, 보, 뭐, 이거 보머리라고 합니다. 보머리가 좀 크지만, 보머리가 크지만, 어, 여기에 이제 이 장여, 이 장여가 도리를 받치고 있습니다. 이걸 장여라고 하고 도리를 받치고 있는데, 이거는 또 이것보다는 또 상당히 작죠. 똑같은 크기 이십사 센티미터 크기인데, 그러니까 이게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죠. 이거는 상당히 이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십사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좀 줄고 이런 정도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굳이 우리는 이렇게 깎을 필요는 없고요. 뭔 말이 뭔 말인지 잘 모르겠죠? 근데 하다 보면 처음에는 뭐든지 다 힘들지, 뭐, 뭐는 쉽겠습니까? 그런데 뭐 힘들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죠. 아, 그런데 이제 이보담도 다른 부분을 다시 한번 참고로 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봤을 때 이제 이런 모양이니까, 아, 주두가 앉혀 있는 그런 집들, 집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주두가 있는 집이, 음, 일반 집에는 주두가 많이 안 쳐지지 않는데요. 어, 주두가 안 쳐지지 않으니까, 주두가 안 쳐지지 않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그, 어, 소로를 넣을 자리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로를 넣는 방식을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건데, 어, 그러려면 좀 큰 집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아, 여기도 그렇고, 자, 여기에 봐도, 여기도 봐도 이렇게 좀 그 공간을 두어 가지고 이 소로를 끼워 넣는데, 여기는 억지로 끼워 넣은 것이고, 음, 좀 찾아보겠습니다.